예수님 사랑은 무슨 색일까요? 나는 그 사랑을 너무 알고 싶어. 하늘에 떠있는 뭉게구름처럼 하얀색 아닐까요? 새까만 내 죄를 씻어준 예수님, 오늘도 여기서 주님을 노래해. 어둡던 내 길을 인도하신 예수님, 오늘도 여기서 주님을 노래해.
할렐루야. 우리 사랑부 식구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좋은 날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좋은 날인 이유는 세상의 다른 어떤 무엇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니까 언제나 우리는 좋은 날이에요. 좋은 날. 오늘도 좋은 날, 내일도 좋은 날, 일평생 좋은 날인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 식구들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의 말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 우리 친구들 소금 알아요? 소금? 네, 소금. 음식 먹을 때 늘 소금 치죠. 국 끓일 때 소금 넣고 계란 후라이에도 소금 치고 밥 비빌 때도 소금 넣고 뭐든지 소금. 그 음식에 소금이 들어가면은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물론 소금 너무 많이 막 두 숟갈 세 숟갈 넣어갖고 그러면 짜서 못 먹지만은 적당하게 소금이 들어갈 때 얼마나 음식이 맛있는지 몰라요. 오늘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이 있어서 음식을 맛있게 하고 소금이 있어서 썩지 않게 하는 거예요. 예. 생선을 오래 보관하려고 하면은 소금으로 염장을 한다 그러죠. 소금으로다가 잘 다져놓는 거예요.
소금이 있어서 우리의 인생이 썩지 않고 소금이 있어서 이 세상이 썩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희망이 있게 되고 성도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생명이 있게 되는 것이에요. 만약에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길거리에 버려져 갖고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되어 있어요. 그렇죠? 소금에 소금 짠맛이 없어져 버리면은 누가 그 소금을 억지로 보관하겠어요? 두어봤자 집인 것인데 그걸 뭐하러 보관하고 두고 있겠어요? 다 밖에 버리고 마는 것이죠. 성도에게 소금이란 짠맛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없으면 세상에 버려져 갖고 밟히고 마는 것이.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성령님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믿음이 바로 성도의 짠맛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오늘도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믿는 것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믿는 것이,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믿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좋은 계획을 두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신다 믿는 것이, 오늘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신다 믿는 것이, 영원한 천국이 있는 것을 믿는 것이고 훗날 우리가 죽어서도 천국에 들어갈 것을 믿는 것이, 언제나 주님을 믿는 것이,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그래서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있는 곳마다 썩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고 예수님 믿는 그 짠맛을, 믿음의 맛을, 복음의 맛을 드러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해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소금으로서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있는 곳에 생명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맛이, 천국의, 천국의 맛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때문에 좋은 날, 복된 날, 승리하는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